안녕, 내 이름을 소개하지. 나보다 래퍼. 안녕, 내 이름을 소개하지. 안녕하세요. 진짜, 야, 진짜 이거 안 되겠다. 괜찮지 않아요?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괜찮지 않아? 10,000명이 넘은 팔로워가 보유하고 있는 Prain TPC 인스타에 4,005 팔로우. 여, 내 이름을 소개하지. 아, 나를 소개하지. 죄송합니다. 땡! 내 이름은 Ryuhyunkyung. 아이 시사.
땡! Yo, I'm 푸디터. 이 그 뭐지? Ryuhyunkyung.
땡! My rap name R1. Ryuhyunkyung 1등. 오늘 아이 시사 왔지? 두고 보자. 2월 10일 개봉. 아이는 보호 종료 아동인 아영이 홀로 아이를 키우는 영채 집에 베이비시터로 들어오면서 위로받는 얘기지. 예. My manager DM. 키가 195? 소용없지. 아, 뭐 그런 라임을 맞추고 싶은데. 아이 정말 재밌는 거 아이? Yo, 나보다 랩 잘하는 사람 있으면 나와. 저요! 야, 거의 이거 랩이 아니다 이거는.
어딘.
미안해, 엄마가. 나 R1! 예! 합격 목걸이 주나요?
탈락이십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류현경입니다. 네, 여러분 아이 보러 오실 때 마스크 꼭 쓰시고 손소독 꼭 하시고 거리두기 <laughs> 거리두기 하셔야 됩니다. 와!